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나의 아픔 속에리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팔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없습니다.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큰만 값어치 않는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해. 지난 나의 아픔 속에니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와우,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이야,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반갑습니다.
와, 진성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니 조부 씨, 우리들이 봐도 이게 너무나 잘생긴 미남이세요.
이야, 네네. 전 실물로 처음 뵀거든요.
네.
뭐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그런 대로 그냥 봐줄 만해요.
굉장하십니다.
네.
네.
자, 먼저 우리 제주 도민 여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이 체육대회를 통해서 항시 여러분들이 다시 또 거듭나시고 그동안 가슴이 사실 좀 응어리가 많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체육대회를 통해서 다들 이렇게 뻥 뚫어버리시고 여러분 하고자 하신 일에 모든 것이 다 소원 성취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그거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제주 도민분들이 한자리에 모두 이렇게 많이 모일 수 있는 축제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바로 제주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 이 현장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모여 계시거든요.
네, 정말 뭐, 저,
함께 하시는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아, 이런 큰 행사에 제가 또 초대됐다는 것만 해도 너무나 큰 영광이죠. 저도 여기 사실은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한 세 시간 전에 제가 그 대정읍에 들린 적이 있었어요.
아, 대전읍이요.
네, 그래도 읍장님을 제가 뵙고, 어, 잠깐 말씀도 나누고 그래서 왔는데 사실 저도 그쪽에 약간 연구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앞으로, 어, 뭐 제주도는 제가 유년 시절부터 사랑했던 그런 대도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저는 또 제주하고 또 인연이 또 될 것 같은 그런
네.
<laughs> 네.
<laughs> 미리 좀 점쳐봅니다. 예.
네. 아, 이제 제주도와 각별한 연이 또 있으시고 대전 읍장님까지
아.
그럼, 예.
만나왔으니 마농축제랑 이제 <laughs> 방어축제 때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주 뵙겠는데요, 그러니까.
자주 뵈야죠.
네.
네.
자, 그래서 어, 진성 씨가 어, 물론 고향이 있으시겠지만
그럼
네.
늘 마음속의 고향은 어디?
제주도죠, 당연히. 예.
네.
네.
예.
마음속의 고향은 제주, 제이의 고향도?
그럼요. 그걸 왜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진성 씨가 뭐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해주셨는데 그동안에 이 제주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뭔가 좀 보- 보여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떤 거죠?
네, 오늘 특별한 선물을 또 준비를 했다고 하십니다.
네.
네.
바로 고향사랑 기부제 직접 참여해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작은 성이지만은 여러분과 같이 동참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같이 느끼고 싶어가지고 저도
네.
네.
참여했습니다.
아유, 직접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자, 우리 앞에
예.
자.
계속해서 박수를 열심히 쳐주신 우리 지사님께서 또 올라오셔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로 무대 넘으시겠습니다. 네. 자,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진성 씨께서 우리 제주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오영훈 지사님께 증정식 나름의 세리머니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자, 네, 인사 나누시고요.
박수 한번 나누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먼저 기념 촬영하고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셋.
감사합니다. 자, 우리 지사님께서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지난번에도 이미 고향사랑 기부를 해주셨는데 오늘 다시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진성 가수님은 앞으로 제주도가 계속 사랑해야 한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더욱더 우리 제주가 하나가 되는 마음이 더욱더 따뜻해졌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지사님께서 잘 받아주셨고요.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진성 씨,
자,
예.
다음 노래에 앞서서 어, 저희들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곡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네.
예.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자,
어떻게 하면 이제 이번 무대를 더욱더 특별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싶다가 저희가 네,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준비됐습니다. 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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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제주 발전이, 어, 자, 제주 발전에 태클을 걸지 마!
맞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주와 여러분 인생에 누가 감히 태클을 걸겠습니까? 태클을 걸지마 갑니다!
출발!
초승달 길에 삼은 짙은 새벽길 발길 재촉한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밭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눈 비비며 쌀문 열고 발길 재촉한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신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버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고맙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주도 하면 이제는 뭐 세계적인 도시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육대양 오대주로 뻗어나가서 세계 최고의 그런 글로벌 도시가 되도록 여러분 항상 힘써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진성이 하면 생각나는 바로 그 노래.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